안녕하십니까. 희망과 용기 주는 사람 공시법 강의하는 김민석입니다. 자, 이제 문제풀이 십사 여기 들어왔습니다. 합병요건 이거하고요, 권리의 변경 등기 이걸 볼 거예요. 여러분, 이 권리의 변경 등기 하면서 제가 맨날 수업 시간에 했던 말, 그거 이제 부기 등기가 더 좋은 것이다, 뭐 이런 얘기 하는 거거든요. 자, 보시면 이십칠 번 문제, 갑이 자신의 소유인 A토지와 B토지를 합병해서 합필 등기를 신청하고자 합니다. 합필 등기 신청할 수 없는 사유에 해당하는 것을 골라보세요. 이렇게. 이게 여러분 요번에 개정된 사항이 있어가지고 나올 가능성이 높다라고 하면서 제가 우리 정기 수업 시간에도 참 많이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제가 이제 여기 아, 정리를 해놨으면 좋았는데 용, 이건 그냥 말로 해도 충분할 것 같아요. 제가 정리 안 한 거거든요. 자, 합병 대상 토지에 용익권만 있어. 용익권만. 그러면 당연히 합병할 수가 있어요. 근데 합병 대상 토지에 용익권 아닌 것들이 붙어 있어요. 저당권, 가압류, 가처분, 그걸 합병 못해요. 그런데 예외가 두 개가 있어요. 동일한 저당권이 있거나 동일한 신탁 등기가 있으면 합병할 수가 있다. 이랬잖아요. 그럼 자, A번에 일 번에 A 토지의 을의 전세권이 있다. B 토지의 병의 전세권이 있다. 자, 용익권만 있잖아요. 용익권만 있으니까 합병할 수가 있다예요. 이 번 A 토지의 을의 지상권이 있고 병의 지상권이 있다. 이 역시도 역시, 역시 용익권만 있습니다. 그러니까 합병할 수가 있다. 그 다음에 삼 번 A, B 토지 모두의 등기 원인 및 그 연월일 접수, 접수, 연월일과 접수번호가 동일한 을의 전세권이 있다. 여기서는 동일한이라는 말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 전세권이잖아요. 용익권이니까 용익권 있을 때는 같은 게 있든 다른 게 있든 상관없어요. 용익권만 있으면 무조건 합병돼요. 근데 사 번 A, B 토지 모두의 등기 원인 및 연월일과 접수번호가 자, 동일한 저당권이 있다 있는데 이거 합병할 수가 있죠. 여기서 여러분 동일한이라는 말이 이제 중요한 말이 돼요. 이게 원래 저당권만 있으면 합병을 못 하거든요. 그런데 동일한 저당권이 있다 그랬잖아요. 그러면 예외적으로 이게 합병이 되는 경우라고요. 그 다음 오 번에 A 토지의 을의 가압류, 여기서 이미 끝났어요. 가압류가 딱 나오는 순간 뭐 이건 설사 동일한 가압류가 있다 합병은 안 돼요. 그러니까 이게 뭐 동일한 가압류든 다른 가압류든 무조건 안 되는 거고, 동일한 가처분 다른 가처분 무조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용익권 아닌 게 나온 것들은 원칙적으로 합병이 안 돼요. 예외는 딱 하나, 지금 사 번에 있는 동일한 저당권 이거.
그래서 오 번 어, 용익권 아닌 거, 용익권 아닌 오 번 가압류 있는 게 합병할 수 없는 정답이 된다. 여기다가 만약에 문제가 나오면 반드시 들어갈 것이 동일한 신탁등기가 들어갈 겁니다. 만약 올해 출제가 되면. 그게 개정사항이니까. 동일한 신탁등기 있으면 합병이 된다. 이렇게. 자, 다음 문제. 이제 이십팔 번. 이게 이제 권리의 변경 등기 쪽과 부기등기 쪽에서 같이 나오는 문제거든요. 주로 이제 부기등기 쪽에서 나오는데 이제 변경등기 쪽에다 묶어가지고 제가 본 거예요. 자, 등기상 이해관계는 삼자의 승낙이 없으면, 자, 삼자의 승낙이 없으면 부기등기가 아니라 주등기 해야 되는 것은 하고 물었어요. 그럼 승낙이 있으면 부기등기 한다 그 소리잖아요. 그럼 우리가 그, 이 말이 나올 수 있는 부분은 사실 권리의 변경등기밖에 없습니다. 권리의 변경등기에서만 이해관계 승낙서가 있으면 부기등기, 없으면 주등기라 그러거든요. 근데 제가 학생들한테 이제 가르치면서 항상 느끼는 건데, 보통 일반적인 학생들은 주등기를 더 좋다고 생각해요. 주등기가 더 유리한 것이다. 그런데 안 그래요. 이 순위를 따져야 되기 때문에 순위는 부기등기의 순위는 주등기에 따르고요. 그리고 주등기가 된다라는 말은 순위가 바뀌어버린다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이 번이었던 등기가 삼 번이 된다 그러면은 순위가 바뀌어서 삼 순위로 순위가 밀리는 거거든요. 근데 이 번이었던 게 이 다시 일 번이 됐잖아요. 그럼 이 번이 그대로 유지가 되는 거예요. 순위가 유지가 되는 거라고. 부기등기 순위는 주등기에 따르니까. 그러니까 권리자 입장에서 본다면은 부기등기로 하는 게 자기 순위가 더 높아요. 그럼 여기서 이해관계인한테 승낙서 받아오기가 어려울 텐데 그 어려운 승낙서 받아온 걸 해냈단 말이에요. 그럼 승낙서 받아오니라고 고생했다. 좋은 거 가져라. 이렇게 하면서 줘야 되는 게 그게 부기등기라는 겁니다. 그럼 승낙서가 이렇게 있을 때 부기등기 하는 게 뭐냐? 지금 제가 말한 것처럼 권리의 변경 등기에서만 이 말이 나오지 다른 데서는 안 나와요. 그러니까 이 다섯 개 중에서 권리의 변경 등기를 찾아야 되는 겁니다. 그럼 일 번. 소유자의 주소를 변경하는 등기명인 표시 변경. 이 등기명인 표시 변경은 항상 부기등기예요. 승낙서가 있을 가-, 가능성이 없어요. 여기는. 승낙서라는 개념이 안 나오는 거. 백 퍼센트 부기등기. 다음에 근저당권을 갑에서 을로 이전하는, 자, 근저당권 이전이다 라고 했어요. 여러분 소유권 아닌 걸 이전할 때요. 백 퍼센트 부기등기입니다. 소유권 이전하면 주등기, 소유권 아닌 걸 이전하면 부기등기. 이렇게. 삼 번. 전세금을 이억 칠천에서 전세금을 삼억으로 증액하는 전세권 변경등기를 했다. 여기서 전세권 변경등기라는 게 권리의 변경등기잖아요.
이게. 그러니까 전세권자가 있어. 있는데 이억 칠천짜리 전세권이 있는데 그 이후에 저당권자가 들어온 거죠. 그럼 전세금이 삼억으로 증액이 되면은 그 이후에 있는 저당권자는 이해관계인이 되거든요. 그럼 이해관계인 저당권자한테서 승낙서를 받아오면 삼천만 원 늘어난 것도 선순위가 되는데, 만약에 승낙서를 못 받아왔어요. 그럼 삼천만 원 늘어난 것은 이 저당권자보다 후순위가 되는 거예요. 승낙서를 못 받으면 주등기하거든요. 그러면 주등기한다라는 말은 후순위가 된다 이런 뜻이 되는 거라고. 그래서 삼 번 요게 이제 정답이 되는 거죠. 권리 변경. 왜 권리 변경이라는데 전세권 변경인데 왜 권리 변경이라고 그러냐? 전세권이 권리잖아요. 그럼 만약에 저당권의 채권액이 이억 칠천에 삼억으로 증액됐다. 그땐 저당권 변경 등기라 그래요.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걸 합쳐갖고 권리의 변경이라고 한다. 이렇게. 다음에 사 번 등기 원인에 권리소멸 약정이 있을 때 그 약정에 관한 사항 등기다. 여러분 약정, 특약 들어가면 예외가 없습니다. 백 퍼센트 부기등기입니다. 약정, 특약 들어가면 무조건 부기등기다 이러시면 돼요. 다음에 오 번 권리, 자, 질권의 효력을 저당권에 미치도록 하는 권리질권 등기인데요. 여러분 현재 우리 등기되는 권리질권은 딱 하나 있죠. 저당권부 채권질권. 그 말은 그 질권을 저당권자가 설정한다 이 말이거든요. 그럼 저당권자가 질권을 설정하니까 소유권 아닌 권리자가 설정한 거잖아요. 소유권 아닌 권리자가 설정할 때는 항상 부기등기합니다. 이해관계인 여부 문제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일 번, 이 번, 사 번, 오 번은 항상 부기등기하는 거거든요. 대표적인 부기등기들. 그래서 정답은 삼 번. 자, 이렇게 해서 이 권리의 변경 등기가 부기등기랑 어떻게 연결되는지 이거에 대한 내용을 살펴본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 합병요건과 그 다음에 권리 변경 등기가 어떻게 부기등기랑 연결되느냐 요거에 대해서 봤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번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